오늘 이걸로 만들 겁니다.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없는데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만의 겨울 가이드 일 탄.
겨울 가이드요?
어? 겨울 이글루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오늘 곽튜브 채널에 출연하신 야만스러운님 일 호 게스트, 예. 기분 어떠신가요? 예.
아, 너무 신나네요.
안녕하십니까. 필생 장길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만들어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중앙에다가
이렇게 담아두고 얼 때까지 조금만 기다립니다.
이게 뭐고?
내가 이제 알았다.
뭐요?
나 그 전에 계속 대충 했다.
그러니까 다 틀렸다니까요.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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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안에서 눌러야 되네.
네. 그러니까요.
난 마지막에 눌렀거든 항상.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안에 부러져요.
몇 번이나 얘기했는데.
지금 형님하고 형규는 갔습니다. 잠깐 쉬러 갔는데 이게 사공이 많으면 <laughs> 배가 산으로 간다고 네. 저 혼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형님이 계속 부수니까 여기까지 했는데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이걸로 예쁘게 쌓는 법입니다. 이 상자를 이용해서 쌓는 건데 이렇게 먼저 눈을 긁어 모아줍니다. 그리고 진짜 꾹꾹 눌러 담습니다. 꾹꾹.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 각 꼭지점. 이 꼭지점을 진짜 세게 눌러 담아야 돼요. 왜냐면 부서질 때 이 가해부터 계속 부서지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단단해야 됩니다. 이 가해 부분이. 계속 담습니다. 이게 다 찬 것 같아 보여도 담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안 들어갈 때까지 꾹 담아줘요. 이렇게 되면 아무리 눌러도 들어가지 않아요. 이제 그러면 완성이 된 겁니다. 이제 여기를 이렇게 들어서 가볍게 털어주면 나옵니다. 이걸 이제 이렇게 들어줘도 끝도 없어요. 끝도 없죠.
이렇게 쌓아 올리면 됩니다. 내일 계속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리네요.
노래 끝인 줄 알았어. 그런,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아, 아니에요. 거의 다 됐습니다. 거의. 진짜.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아, 뭔가 완성돼 가니까 막 희열감이 오르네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해가, 아, 뭐야, 다음날이 밝았고요. 어, 이제 <laughs> 이걸로 다시 만들러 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미쳤나?
아, 다시 현장에 왔습니다. 무슨, 어우, 노가다 뛰다가 다음날 현장 작업 나가는 것 같네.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Got to find a way if you wanna go. Got to find a way if you want to go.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 Got to hit your heart if you want to love. Got to hit your heart if you want to love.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
지금 이글루 다 만들고 이제 고기 구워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천장이고 마시멜로 같다.
마시멜로.
양갈비 비싼 거 아니에요?
삼만 원.
삼만 원?
야슐랭 가이드 오 탄 강원도 평창의 마, 양고기 맛집을 찾아라. 오늘은 에스키모 야만씨와 함께하는 양갈비 맛집 촬영.
아, 근데 진짜 따뜻하네요. 여기 진짜 밖에랑 안이랑 온도차가 확실히 다르다. 진짜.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 <laughs>
자세히 보여주세요.
짠.
한 차시간.
자, 으, 차가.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불이 약해가지고 덜 익었거든요. 근데 뭐 양갈비는 원래 미디움 레어로 먹는 거니까.
레어 레어.
아, 레어예요? 아, 레어로 먹는 거니까.
또 오늘 분위기가 또 레어하잖아요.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질겅질겅하네요.
레어하죠.
<laughs> 맛있다. 아, 진짜 맛있는데?
아니, 생고기를 그렇게 뜯어먹으면 어떡하십니까? 다 먹을만하다 근데 솔직히.
아, 차가. 으, 차가. 자, 이렇게 이렇게 이글루 다 만들고 이제 양갈비 먹고 이제 철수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 엉덩이 뭔데? 다 얼어있는데? 젖어 있는 거 얼어있지? 어. <laughs>